십팔. 십팔이요. 이게 욕이 아니고 누메로 일 번 제품과 팔 번 제품을 같이 사용하는 게 제 바로 피부 비결인데요. 십팔, 십팔 이렇게 줄여서 십팔이라고 <laughs> 부르고 있습니다. 미세먼지 주의보가 뜨잖아요. 그럼 저는 이제 눈 바로 밑에까지 마스크를 이렇게 둘러싸고 항상 외출을 하거든요. 근데 그러고 나가면 항상 친구들이 괴한 같다고 <laughs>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, 차라리 미세먼지에 좋은 제품을 찾아서 써봐라 하면서 누메로를 추천을 해줬어요. 그래서 제가 누메로를 처음 접하게 됐었습니다. 일 번 클렌징폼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게 거품망이랑 같이 주더라고요. 이 제품을 조금만 짜도 거품망에다 이렇게 같이 거품을 내면은 거품이 진짜 엄청 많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피부에 이렇게 올리고 둥글게 문질러주고 저는 살짝살짝 닦아주는 편이에요. 어, 부드럽고 자극 없이 클렌징을 할 수 있었어요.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팔 번 마스크팩을 사용했을 때 되게 시트가 다른 일반 마스크팩하고 다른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. 일반 마스크팩 시트는 보통 부직포 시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백오십 대 촘촘한 극세사 시트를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. 시트 밀착력도 되게 좋고 재질 자체가 약간 되게 부들부들하고 탄탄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피부를 딱 감싸줘서 속부터 이렇게 수분을 채워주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약간 노폐물을 깨끗이 지워주면서도 자극이 덜하다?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지금 한 달 정도 사용을 했는데 전보다 좁쌀 여드름도 안 올라오고 피부결이 엄청 많이 부드러워졌어요. 자극 없이 피부 속 노폐물도 제거할 수 있고 또 환절기 피부 걱정까지 사라지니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완전 십팔 번 짱이에요, 짱!